자, 여러분들 나피리 오늘 PBE 서버에서 테스트를 해볼 건데 기본 지속 효과 늘어나는 무리라는 스킬이네요. 패시브.
나피리가 자신이 공격하거나 스킬을 사용하는 대상과 함께 공격하는 무리를 소환한다.
근데 이게 좀 재밌는 게 내가 뭘 안 썼는데도 그냥 똥개가 나오네? 그죠? 봐봐, 뭐 안 했는데 똥개가 나오는 걸로 봐서는 일정 시간마다 자동으로 소환되는 게 아닌가 싶네요. 예. 이거 봐봐. 또 두 마리 생긴 거 보니까 시간마다 생기네. 일정 시간마다 생기고 아마 레벨이 올라감에 따라 몇 마리 더 추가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네요. 자, 그 다음에 Q 스킬
밝힌 단검, 나피리가 단검 두 개를 던집니다. 그 다음에 적이 출혈 상태면 추가 피해를 입히고 추가 출혈을 적용합니다.
하나, 둘. 이게 시간차가 좀 있는 거 보니까 스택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. 두 번째 스킬에 사냥개의 추적.
나피리 무리가 적에게 돌진해 처음 충돌한 챔피언에게 피해를 입힌다.
이런 식으로 이제 똥개들이랑 같이 날아가는 스킬이 W다. 타겟팅 이동기 겸 돌진기라고 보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적출이라는 스킬은 제가 알기로는 이제 논타겟 이동기. 자, 보시면은 봐봐, 이동기가 벌써 두 개인 걸로 봐서는 사실 챔피언이 좋을 수밖에 없죠. 적출. 이거는 논타겟인데,
주변의 적에게 피해를 입히고 무리들을 다시 불러 체력을 최대로 회복시킵니다.
그러니까 이제 내 패시브 쫄따구 똥개들이 이제 체력 관리가 좀 안 될 때 적출이라는 스킬로 좀 체력도 채우고 돌진도 하고 뭐 그런 스킬인 것 같네요. 그 다음 마지막 대망의 궁극기 무리의 부름.
나피리가 무리를 강화하고 추가로 무리를 더 소환하고 챔피언을 공격할 때 이동 속도가 빨라지면서 시야가 증가하고.
<laughs> 일단 내가 볼 때 사귄 게 존나 많아. 옵션이 쫄따구가 많이 나오고 챔피언을 공격할 때 빨라지는데 시야도 넓어지고 보호막도 얻어요. 근데다가 첫 챔피언을 키러시를 먹으면 효과가 초기화돼. 다시 발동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마스터이 같은 궁극기인데 일단은 강화형 궁극기다. 한번 보겠습니다. 무리의 부름. 아, 이런 식으로 이제 오! 이거 퀸 W 같은 옵션이 있네. 시야가 넓어지면서 부시에 있는 애들도 보이는 그런 옵션이 좀 있네요. 그리고 이제 똥개 무리가 엄청나게 많아졌습니다. 이거 7마리가 W 스킬 쓰고 E 스킬 쓰고 이지랄 하면 그냥 정신 나가겠는데? 야, 이거는 아, 이런 식으로 이게 무리의 부름이라는 스킬이었고요. 근데 엄청나게 OP는 아닐 수가 있는 게 마스터이처럼 키럿이 관여할 때마다 초기화가 되진 않고 첫 챔피언한테만 관여가 됩니다. 그러니까 초기화가 돼요. 그래서 이제 무한 지속은 안 되는 거지. 그런 식으로 좀 밸런싱을 잡아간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 자, 그러면 오래 기다리셨습니다, 여러분들. 실전에서 나피리 바로 들어가 보죠. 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 PBE 서버에 방금 설명드렸지만 신챔프 나피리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PBE 서버 오늘 첫날이라, 등장한 지 첫날이라서 제가 아는 라이엇이라면 절대적으로 tooltip에 번역이랑 이런 거 안 해놨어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라이엇은 신이다. 라이엇은 신이야. 자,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stack형이 맞네. 그죠? Q를 두 번 쓸 수 있네. 두 번 쓸 수 있고. 야, 근데 이거 그거 인공지능 관리가 잘 안 된다. 이거 그 똥개 때문에 어그로가 풀려가지고요. <laughs> 한 번 쏘고, 아, 이게 stack형이 아니고 그냥 무조건 두 번 쏠 수 있네요, 여러분들. 아, 그리고 똥개 HP는 이렇게 그 마름모 안에 들어가 있네요. 그죠? 야, 근데 jungling 너무 괜찮은데? 피도 하나도 안 달고. 그리고 나피리 죽자마자 바로 새끼 나왔어요. 이게 passive cool이 미리 다 차 있으면은 다음 소환물이 바로 나오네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나피리 챔피언이 피가 좀 달았을 때 E 쓰면은 다시 정글몹 피회복되고, 그리고 정글몹이 다 맞게 하고 피 없을 때 E로 피 채우고. 그렇지, 요런 느낌. Q 한 번, Q 두 번, 요런 식으로. 이 챔피언은 정글 돌 때 아예 안 써도, 포션을 안 사도 될 것 같네요. 포션 안 사도 되고. Q, Q. 한번 싸워볼까? 근데 얘 피가 많이 야, 그리고 감전 터트리기도 쉽네. 새끼들이 있어서 감전도 굉장히 잘 터트리네요. 자, ganking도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. Ganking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게, 이제 플래시 W targeting 돌진 한번 하고 Q 두나 Q 한 번 더 돌진 평, 요런 느낌. 이게 뭔 소리야, 여러분들? 잠깐만, 이게 뭔 소리야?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전화가 와가지고 잠시. 여보세요? 아, 혹시 이거 벽이 넘어지나? 야, 이거 벽도 넘네, 이 새끼. 아주 마음에 든다. 스킬 쿨도 짧은데 벽도 넘어서 괜찮네. 잠깐 뒤에 있겠습니다. 여기 ward 할 가능성이 좀 높으니까. 돌진 한번, targeting 돌진 한번. 야, 뭐야? 야, targeting 돌진 씹힌다, 이거. 씹히네. 아, 근데 이게 좀 아쉬운 게 slow가 없네, 마땅히. 그러니까 이게 W는 정신집중 판정인가 보다. 아, 방금 씹혔을 때는 cool이 반 돌려받았습니까? 그런 능력도 좀 있다고 하네요. 야, 근데 적정글에서 이거 6렙 찍고 만나면은 다 이거 뼈도 못 추리겠는데? skill set이 이러면은? 그죠? 방금 쓴 게 이제 궁극기거든요? 똥개의 무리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이런 옵션들이 좀 있다. 오! 근데 괜찮아, 생각보다. W 돌진. 괜찮아, 괜찮아. Not bad, not bad. 마이였다면 어땠을까? 아, 여러분들 이제 너무 그렇게만 비교하면 너무 끝이 없고, 대신에 마이는 벽을 못 넘잖아. 이제 그런 차이점들이 좀 있죠.
오, W 따라갈 수 있는 거리도 매우 넓고 좋아요. 아, 이거 Q를 여러분들 맞은 애한테 맞추는 게 딜이 상당합니다. 이거 맞추는 게 핵심이네. Q를 두 대 맞춰야 돼. 지금 봐봐. Q 쓰면 출혈 걸렸죠. 출혈 상대한테 쓰면 이제 데미지 300 들어가는 이게 좀 핵심 스킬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가는 중. 합갱 갈 때 무리 한번 써주고 적출 Q 한 대, Q 두 대, 확정 W. 아. 일단 여러분들 제가 볼 때는 개쓰레기예요. 가는 중입니다. 가는 중. W 한번 꽂아주고 발분 돌려주고 E 한 바퀴, Q 한 대, Q 한 대 더. 그렇지. 어떤데? 잠깐 뺐다가 궁극기 키고 EQ 돌진 따다다다다. 그렇지. 야, 근데 챔피언이 스타일리시하다이. 좋은데? W로 돌진하고 발분 한번, Q 1타, 적출 1타, 다르킨 단검 2타. 그렇지. 야, 근데 이 새끼 보통이 아니다. 얘 교전이 세. 얘 교전이 진짜 좋아. 교전이. 여기서도 스킬 쿨 기다렸다 궁 한번 쓰고 적출, 발분 한번, Q 한번, 돌진 한번, Q 2타. 그렇죠? 좀 이런 느낌이죠. 넘어갈 때도 단검 한번, 단검하면 이제 똥개들이 가고 단검 두 번, 적출 발분, W 마무리. 멋있다, 멋있어. 캐릭터가 멋있어. 아, 근데 이게 막 붙어서 스타일리시 하니까 얘 트포도 괜찮지 않아, 형님들? 야, 트포도 괜찮아 보이는데? W 돌진, 발분, 적출, Q 1타, Q 2타. 야, 데미지 훌륭한데? 야, 엄청 좋아. 야, 괜찮아, 괜찮아. 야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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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상대 서렌까지. 일단 형님들 첫 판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영상 리뷰 이런 거 같이 보느라고 룬특을 잘못 들었는데도 존나 좋아. 그러니까 초반 jungling이 약간 애매한 거 빼고는 아주 성공적인데요? 그러니까 얘는 정글로 나오면 기가 막힐 것 같아. 자, 그러면 두 번째 판에는 이제 정복자 들고 딜템을 올려볼게요, 여러분들. 그 다음에 룬은 내가 진짜 요즘에 lol 도사야. 내 룬 그대로 따라하면 돼요, 형님들. 승전보, 민첩함, 최후의 일격에다가 어떤데? 이거 말고 더 좋은 건 없어. 이게 맞아.
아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우리 나피리 정글 리뷰 두 번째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 bottom이 누군가 하는데 지금 제가 볼 때 수학과학이 bottom인 것 같은데 누구 하나가 정글 아이템을 안 들지 않을까? <laughs> 아니 씨, 절대 한치의 물러섬도 없는 둘인데. 아, 그리고 이제 아까는 신스킨 착용하고 보여드렸지만 이번에는 순수 나피리예요. 근데 이번 판 다시 하기 느낌이 좀 나는 게 다리우스가 안 들어왔는데? 아, 이게 테스업 진짜 어지럽네 얘들아. 좀 정상적인 게임 좀 해보자 씨. W로 확정 돌진 한번 박아주고요. 적출해주고 Q1타 1타 못 맞췄고 2타 나쁘지 않고. PBE 서버는 탈주가 일상인가요 하는데, 아, 여러분들 뭐 테섭인데 뭐 진지하게 게임하는 사람 몇이나 있겠습니까? 다들 좀 대충 하려고 PBE 서버 하는 사람 많지. top에서도 손돌진, 적출, Q1타, Q2타. 그래도 확실히 나는 좋은 것 같아. 이동기가 두 개라 정글러 못 쓸 이유는 전혀 없죠. 그리고 뭐 벽도 넘어지고. 자발가죠. 아니 뭐 자발이 형님 그 옛날 자발이랑 바뀐 건 알고 있습니까? 왜 자꾸 자발가래? 이제 그 돌진 자발이 아니야. 뭐 자꾸 자발가래. 자발 전설템이에요 형님. 궁극기 써서 무리 강화한 다음에 W 돌진 한 번에 아니 이거 딜이 이 새끼 내가 볼 때 다르킨 단검 2타 맞았으면은 어? 기가 막혔을 것 같은데? 두나 있으니까 잡기 좋잖아요. 뭐 두나 때문이면 드락사르 가는 게 더 좋죠 형님. 뭐 자꾸 자발을 가라 그래. 아, 드락에 두나 없어졌어. 아, 그래? 근데 그럼 자발 잘 맞겠는데? 돌진한 다음에 99% 두나면은 난 좋은 것 같아. 의미 있는 것 같아요 형님. 아니 형님 말 의미 일리 있습니다 형님. 완전 일리 있는 것 같아. 사이온 궁극기 키고 적출 한번, Q1타, 돌진기 한번, Q2타. 약한데? 이 새끼가 튼튼한 건가? 아니 얘가 이 선체 파괴자 나온 애라 딜이 좀 안 들어갔을 수도 있어. W 돌진 한번, Q1타, 적출 한번, Q2타. 과연 요, 데미지도 약하고 몸도 약한 것 같다. 전판에는 이거보다 훨씬 좋았는데 이번 판에 여러분들 그냥 내가 좀 대충 해서 그래. 그냥 게임이 빨리 좀 끝났으면 좋겠어. 이 씨부랄 놈들 그냥 모든 판에 원딜이 없고 누구 하나 나가고 씨발 그냥 이것 좀 그만했으면 좋겠네. 궁 쓰면 은신도 보이나요? 제가 볼 때 무조건 보여요. 이게 광범위 퀸 W 같은 스킬인데 그 부시에 있는 애들도 이 눈깔이 알지 형님들? 요거 두 개. 요거 뜨는 거 보니까 은신도 무조건 보여.
야, 상대 픽 보니까 이제 좀 진심인 놈들 만났네. 너넨 뒤졌다. 어? 날 만난 걸 후회하게 될 것이야. 바로 들어가자. W를 나중에 쓰는 게 좋지 않나요 하는데 그거 좀 케바케요, 여러분들. 근데 나는 W가 사거리도 워낙 길고 먼저 받고 들어가야 된다고 보는 게 W를 박아야 슬로우가 걸리거든? 그러니까 돌진인데 슬로우가 애초에 말이 안 돼. 돌진 슬로우 받고 단검 던지면서 적출로 따라가고 또 단검 던지고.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무조건 W 들어가는 게 맞아. 특수한 상황이 아니면. 여러분들이 자꾸 뭐 별론가요 뭐 별론가요 물어보는데 여러분들 진짜 근데 다 여러분들 말이 맞을 수도 있어요. 오늘 나온 챔피언입니다. 여러분들 정답이 어디 있겠습니까? 근데 진짜 냉정하게 한마디만 드리면은 여러분들보다는 내 운영법이 좀 더 맞을 확률이 높아. 왜? 내가 좀 더 lol을 많이 했으니까. 그래서 자발 별로라 하셨나요? 일단 천천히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천천히. 이럴 때는 이제 단검 먼저, 단검 한 번 더. 좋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됐어, 여기까지 하자. 여기까지. 너무 무자비하게 괴롭히면 적 나가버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슈발. 지금 나쁘지 않다. 아니 얘들아, 인베 졌다고 상대방 탈주한 것 같은데 워윅이 안 들어와요. 아, 왜 그러니 얘들아. 너희들 얼마나 대충 하는 거야 게임을. 그리고 상대방이 오픈 안 하는 이런 근성 좋아요. 이런 애들이랑 한번 진지하게 싸워보고 싶었어. 이번 판이 딱 그런 판이다, 그지? 일부러 늦게 먹어. 그럼 이제 얘가 올 거란 말이야. 그럼 W로 한번 붙어줄라 그랬는데 이 새끼 달리기 왜 이렇게 빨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천천히 스킬 쿨이니까요, 그죠? 아, 아깝다. 맞았으면은 플래시 2타까지 한번 노려보는데, 그죠? 이것도 이제 아마 이거 먹을 확률이 높거든요. 요런 플레이도 좋아. 이거 먹을 때 이제 벽에 붙어서 적출로 넘어가고 W로 따라가고 요런 플레이가 가능하죠.
중입니다.
요런 이제 다재다능한 플레이도 가능하다. 그 다음에 우리 bottom 합류할 때쯤에 이제 이거 먹으면 6렙이니까 6렙이 또 강화 스킬이라 아주 좋거든요. Bottom 갈 때도 무리의 부름 한번 써서 따라가 주고요. 단검 한번, 단검 두 번. 새끼가 스킬까지 맞고. 야, 진짜 기가 막히다. 어? 이거 새끼들 때문에 카직스랑 만났을 때 고립도 아마 절대 안 뜰 것 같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스킬도 다 맞아줘가지고 새끼들이. 아, 이거 새끼가 좀 사기인데요? 이게 그냥 스킬도 다 맞아버리는데 막 17마리씩 끌고 다니니까 이거 뭐 스킬 쏘는 애들한테 뭐 약간 반면역 있는데? 반면.
여기서도 그냥 먼저 짜잔! 돌진 한 번에 적출. 너무 맛있고. 끌어보시지. 똥개 끌리고. 이거지. 저긴 알아서 잡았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W 적출. 플래시 적출 2타. 어떤데? 이제 그냥 내 캐릭이 돼버렸어. 이게 바로 똥개왕 이호진. 내가 왔습니다. 무리의 부름. W 차차차차차. 적출 2타. 그렇지. 완벽하게 마스터해버렸다. 적출. 야, 나는 적정글을, 뭐야, 타워도 다 맞아줘. 한 대도 안 맞고 들어와. <laughs> 이거 좋네요. 여기서도 먼저 갔다가 벨베스 보고 벨베스 돌진 차차차차차차차 Q 2타 적출 무리의 부름 1타 2타 적출 한번 써주고 다다다다 피해줬다가 버다다다 들어가지고 Q 1타 하고 Q 2타. 어쩔 건데 이거. 이 숙련도 어떡할 건데. Q 1타 2타 바로 들어가고. 아니 여러분들 이게 핑 150인데 이렇게 하는 게 진짜 말이 안 된다니까요. 여러분들 이게 진짜 지금 먼저 누르고 있어. 아주 스마트하다. GG. 아, 우리 팀 고생했습니다. 아, 이거 사기다. 이거 사기야. 이 새끼 존나 사김. 야, 이 판에는 절대 방관으로 안 가겠습니다. 이거는 그냥 방관 가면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데? 이거는 좀 다른 걸 해볼 것 같아. 이거는 트포 가볼게요, 형님들. 내가 이 판은 트포 나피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태까지 했던 거랑 좀 다르게. 그리고 강인함도 좀 찍어주고요. 야, 그래도 좀 정상적인 판 냄새가 나는데? 이거 미드요네의 top 케일이면 정상적이야. 야, 그래도 씨발 여러분들 오늘 PBE 서버에서 5판 하면서 일단 라인이 정상이에요. 처음이야, 씨발. 근데 이제는 문제는 누가 탈주만 안 하면 돼. 얘들아, 탈주만 하지 말자. 탈주만. 이거는 어디로 빠지는지 보고 막을 생각도 좀 해보죠. 아마 지정글 가지 않았을까 싶은데, 그죠? 걔 약한데요. 아니, 그러니까 원래 이 초반에는 좀 약해. 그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. 유일한. 그리고 이 얘가 원하는 구도의 싸움이 열리면 또 그림이 좀 다를 수 있거든요. 근데 방금은 씨발 어떤 정글이라도 못 이겨. 헤카림 유치하 켜있고 정복자 풀 스택이다? 이거는 사실 <laughs> Q스택 3stack에? 이건 사실 웬만하면 다짐. 방금 건 다지는 구도였고. 한번 서근하게 들어가 볼까요? 와드 있었나 보네. 야, 그래도 이 판에 좀 정상적인 게임이라 이 빌드가 어떤 느낌일지 좀 테스트는 많이 되겠는데, 그죠? 여태까지 너무 비정상적인 게임들만 나왔던 것 같아. 헤카림 위치 보이니?
사정 쳐주고요. 좋아. 계속 헤카림은 윗정글이네요. 우리 정글 먹을 것 같은데 이러면은 전혀 손해 아니죠. 저도 상대 정글 다 털었고 복갱각까지 나와가지고
처치했습니다.
좋습니다. 아직 끝난 거 아니거든요. Q1타 맞추고 Q2타까지 맞추고. 너 죽어? 다이브까지 치죠? 헤카림 절대 못 와요. 이런 거 할 때 여러분 내가 먼저 기다렸다가 돌진 한번 받고, 씨발 한 대가 안 돼? 풀 스펠이 다 있네. 풀 스펠 빠졌습니다. 헤카림 top. 야, 근데 이번 판 헤카림 잘하는데? 나랑 동선이 똑같은데? 집 안 가고? 야, 이번 판 한번 제대로 놀아보자고. 나도 좀 불타올랐어. 하지만 여기서 니코까지 죽어버린다면 곤란할 수 있겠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지만 니코 형님이 궁극기를 활용해 살아간다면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주 시건방지죠. 아니 이 새끼들 뭐 헤카림아 뭐 집을 한 번도 안 가고 용을 쳐. 이 새끼 그냥 정신 나갔구나. 그래 이 새끼 뭐 노템에 용까지 먹고 갈라 그래. 아, 야 실망했다 헤카림. 너를 나랑 동급으로 봤는데 그냥 우연이었던 거냐. PBE 서버 내 라이벌로 생각했는데 그냥 쓰레기였구나. 그래, 쓰레기는 내가 처단해주지. 내 트포 다음에 양날도끼 전형적인 좀 그런 빌드 가지 않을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너무 아름답고. 아, 방금 거에서 얘네들 꺾였을 것 같은데? 그죠? 너무 좋았는데 우리 플레이가? 아닌데 야, 광휘의 검은 가지마. 내가 볼 때 좀 별로다. 이거 스택 보고 있기 좀 피곤하네. 그리고 정글 돌 때 W는 웬만하면 못 쓰는 스킬이거든요? 그냥 광휘의 검 안 가는 게 훨씬 덜 피곤하고 그럴 것 같아.
고원리님 감사합니다.
이 판까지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광휘의 검 갈 바에 오히려 차라리 좀 튼튼하고 싶다. 선혈 포식자? 리신 맨키로? 그게 더 나을 듯? 그리고 아까 <coughs> 헤카림이 그 저랑 가렌한테 도망갈 때 아마 궁을 썼거든요. 그죠? 여기서 기다렸다가 올 때쯤에 무리의 부름 써서 시야 따고 돌진 한번 하고 Q 한 대 맞추고 슬로우 2타까지.
학살 중
서근하다잉?
그리고 지금 무리의 부름 남았을 때, 아 씨발. 여러분들 근데 진짜 이거 억울한 게 PB 서버 핑이 너무 길어서 그래. 이 핑 때, 이 새끼야 근데 그거는 아니지 않니 친구야? 이거는 너무 날 얼마나 이게 쓰레기로 보면은 이건 아니지. 이거는 아니 아무리 내가 쓰레기라도 이건 또 뭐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습니다. 이거 이제 트포 나오면은 굉장히 또 영향력을 많이 뿌릴 수 있겠네. 그죠? 트포 on! 거기에 쿨감을 위한 아이오니아의 도끼. 근데 원래는 트포 빌드 갈 거면은 보통 이제 부족한 탱킹력을 채우려고 가는 거기 때문에 닌탑 이런 게 좀 더 좋긴 합니다. 닌탑 같은 거.
제압되었습니다.
근데 애들이 이제 막 피할 줄도 아네. 어? 그지? 방금 허리 꺾어서 피한 거 좋았다, 헤카림. 그리고 이렇게 나와줘야 게임이 좀 할만하지. 벽 넘어주고 돌진 한번 박아주고요. Q 1타, 트포 Q 2타. 좋다, 좋아. 빼서 도망가지고 무리의 부름으로 이동속도 증가 한번 해주고. 좋아, 좋아. 트포평.
전장의 지배자.
근데 트포도 의미는 있다, 형님들. 그지? 이거 확실히 인파이팅 능력이 좀 늘어나. 나는 튼튼하고 적은 세게 때리고. Not bad? 근데 뭔가 이 험난한 lol에 이렇게 귀여운 애들이 같이 다니는 거 보니까 좀 평화롭기도 한 것 같기도 하고, 옆에 정글몹까지 뭔가 이 가족후 같은. 리신은 못 이기지 않나 하는데 리신도 충분히 이길만 하죠. GG. 자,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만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총 5판 정도 했는데, 그러니까 저는 이대로 나오면은 그냥 솔랭에서 무조건 쓴다 마인드, 진짜 약팔이 마인드 빼고 충분히 굉장히 캐릭터 잘 뽑혔다 라고 생각합니다. 라이엇 의도는 원래 미드로 나온 챔피언입니다. 정글보다는 미드가 주야. 그래서 이게 만약에 미드로서의 성능까지 검증이 된다면 아마 본서브로 넘어왔을 때 거의 무조건 필ban이거나 너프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은 좀 드네요.
두루차차차 디니니니니 나나나나나나. 자, 그럼 여러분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예, 또 일단은 근데 오늘은 진짜 5판 내내 PBE 서버에서 같이 게임해주신 우리 여기 네 분에게 정말 감사의 인사를 한 번 더 전합니다, 형님들. 이게 PBE 서버에서 리뷰하기가 진짜 어렵거든요. 이게 진짜 진행하기가 어려운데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재밌게 했습니다. 자, 그럼 형님들 오늘 건강 상태가 좀 괜찮다면은 저는 2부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시바 그리고 유바. 이래도 안 해? <laughs> 죄송합니다 여러분들. 약간 요즘 유행어처럼 밀고 있어가지고 이래도 뉴메타 연구소 안 하냐 좀 그런 개념이었거든요. <laughs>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일단 들어가겠습니다.